안녕하세요. 공인중개사 김성준입니다. 오늘 소개할 경매 물건은 광주 근교의 대표적인 나들이 장소인 화순 도곡면에 위치한 숙박시설입니다. 본 물건은 대로변을 포함한 필지로 경매시장에 자주 나오지 않는 A급 입지라고 생각됩니다. 물건 주위는 도곡 음식문화거리 상권으로 숙박업이나 식당, 카페 등이 즐비한 곳인데요. 본건 숙박시설 사용승인일 이천이 년 칠월로 숙박업을 한다고 하시면 전체적으로 리모델링이 필요해 보입니다. 또 다른 방법은 철거 후 철근 콘크리트 구조보다는 공사기간이 짧고 비용이 저렴한 철골조 H빔 및 샌드위치 판넬 공법으로 건축하는 방법이 있겠습니다. 임대를 내주셔도 되고 직영으로 식당이나 베이커리 카페를 운영해도 좋을 걸로 생각됩니다. 그리고 주변 시세는 현재 삼백만 원, 사백만 원 선인데 대로변에는 사백만 원 이상으로 매물이 나와 있습니다. 본건 이 회차 최저가 십삼억 삼천삼백만 원으로 토지 면적 오백이십오 평 환산하면 평당 약 이백오십사만 원으로 주변에 거래됐던 시세나 매물보다 싼 걸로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. 이 점 참고하시고 경매 정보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사건 번호 이공이사 타경 칠일삼삼칠 화순군 도곡면에 위치한 숙박시설입니다. 삼공사 다시 사 외 두 필지입니다. 총 세 필지입니다. 오백이십오 평이고요. 건물 면적 삼백십이 평입니다. 감정가 십구억에서 일 회 유찰되어 이십이, 이십육 년 일월 이십삼일에 이 회차 최저가 십삼억 삼천삼백만 원에 입찰 진행 중입니다. 토지감정가가 십억입니다. 감정가가 평당 백구십이만 원꼴이네요. 약. 건물 감정가는 팔억 구천만 원입니다. 제가 다 해서 십구억이고요. 임차인은 없습니다. 등, 등기부 현황과 토지, 토지 확인해 보시면 선순위 권리 없으므로 인수하실 권리 없습니다. 말소 기준 밑으로 전부 말소됩니다.
권리 분석이나 이런 건 볼 게 없는 것 같고요. 여기 주의사항 보시면 일괄 매각, 제시외 건물 및 포함되어 있고 접도구역에 데이터가 나와 있습니다. 네, 토지 이용계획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. 본건지가 여긴데요. 본건지 여기 노란색 실선, 노란색 선 보이시죠? 이게 접도구역인데, 접도구역에는 도로 안전과 확장을 위해서 도로 바로 옆, 옆 땅에 건물을 짓지 말고 비워두라고 놔둔 국가에서 정한 완충지대입니다. 즉 이곳에는 뭐 건물이나 지을 수 없다는 뜻인데요. 여기가, 여기가 지금 숙박시설이 여기에 있고, 여기는 주차장입니다. 주차장, 주차장. 차를 타고 이쪽으로 진입하는 도로이기 때문에 저긴 건축할 필요 없으니까 접도구역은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여기 지금 빨간색으로 표시해 둔 데가 평당 사백십만 원에 지금 매물로 나와 있는 곳입니다. 네, 총평을 하자면 평일 점심과 주말, 공휴일에는 유동인구가 상당히 많은 곳입니다. 그리고 최근에는 베이커리 카페나 식당 등이 로컬 맛집으로 자리 잡으면서 많이 활성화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본도로 지광로는 골프장을 지나는 길이므로 이에 맞는 수요를 공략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만 여기까지 살펴보겠습니다. 대리입찰이나 기타 문의사항 있으면 연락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